아주 재밌는 문제였습니다. 그지? 빡셌죠, 문제가. 칠판을 이제 한번 지운, 지운 경우도 봤죠, 여러분들. 이제 이 긴 칠판을 중간에 한번 지우고 풀이하는 과정까지 봤습니다.
한 없어요.
아마 그 수능 삼십 분도 약간 뭐 꼼꼼하게 풀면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, 수능 이십팔 번인가?
문제가
수능 이십팔 번은 뭐 좀 풀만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역함수 표현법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하면은 우리가 이제 역함수의 뭐 어떤 넓이는 이제 사각형 넓이에다가 원함수 부분 빼서 뭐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었죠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다음에 뭐 마이너스 x, 그래서 ln 얼마? 일 마이너스 x가 일 플러스 x고, 문제에서 일단 좀 읽어보면 양수 t에 대하여 s, 에프에스에서의 y축에 내린 수선의 발과 y는 에프엑스 위에 s, 에프에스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 사이의 거리가 t가 되도록 하는 s의 값을 지티라 했습니다. 그럼 일단 지금 다 다시 양수 t에 대하여 점 요 위에 어쨌든 s라는 점에서 어떤 에프에스가 있고 s가 양수고 y축에, 이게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음, 이 함수 여러분들 어떤 함수일까? 얘는 여러분들 대략 축이 얼마 됩니까? 이분의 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일이죠, 그죠? 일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뭐 이렇게 해서 쭉 올라오겠지. 맞나? 이거 대략 무슨 함수? 증가될까?
안 되죠. 아, 증가돼요.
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떻게 생겼냐니까 이거 지금 그거 하면 얼마고 꼭지점 얼마고, 어쨌든 우리가 어디서만 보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만 보면 되잖아, 그지? 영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ln을 이렇게 가고 이분의 일 엑스제곱 이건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일 콤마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뭐 이렇게 가는 거지.
y절편은 얼마일까? 영이지. 아, 영 지나네. 영 지나고 이렇게 되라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, 그지?
예.
뭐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봤을 땐 얘는 아마 증가함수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어디만 보면 되냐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어디 쪽? 오른쪽만 보면 되지, 그지? 음. 왜냐니까 이게 어차피 역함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뭐 이렇게 대칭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면은 이게 증가인지 감소인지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어쨌거나 그럼 얘가 대략 증가함수라고 내가 생각하고 이제 문제를 푸는 겁니다. 푸는데 그냥 우리가 증가함수 보통 그릴 때 그냥 대략 뭐 편하게 그냥 이렇게 그립시다. 이렇게 이렇게 증가한다. 그래서 얘를 지금 에프엑스라고 봅시다. 따라왔죠?
예.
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게 여기 위에 뭐 이미 S, 뭐가 있다? 에프에스가 있는데 여기서 뭐 y축에 내린 수선의 발과 여기서 뭐 접선 이렇게 두고 y절편 이 거리를 얼마나 한다? t라 하자. 이렇게 된 거야 지금. 맞지? 다시 뭐 s, 에프에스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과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s, 에프에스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. 그럼 일단 t를 세워야 되겠죠? 이 값은 그냥 뭐 하면 돼? 에프에스는 그냥 여기다 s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나중에 그냥 여기는 에프에스 하면 되고, 지금 접선의 방정식 세워야 되니까 저 미분 한번 해야 됩니다. 미분하면요 얼마 되죠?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x분의 얼마? 일 이렇게 되죠.
예.
그러면 이제 요 접선을 한번 구해보면은 s를 집어넣고 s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s분의 일 x 마이너스 s,
에프에스로 하죠.
그냥 에프에스로 갑시다. 왜냐면 이게 결국 에프에스이기 때문에. 그럼 나중에 이 y절편은 어떻게 된다?
저거
여기다 영 집어넣고 요 s만 이렇게 해서 에프에스 하면 되죠, 그죠?
예, F S S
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얼마 되나?
에프에스 마이너스 저거에 마이너스 S.
음, 여기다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되지. 이거 지금 식 제대로 됐지? 마이너스 s 제곱 뭐 플러스 s 그다음에 뭐 마이너스 일 플러스 s는 얼마다? s 더하기 에프에스 제곱. 됐습니까?
예.
그래서 문제에서 다시 한번 보면 뭐 저 에프에스에서 이거 밑에 거 빼면은 에프에스는 서로 날아갑니다. 날아가고 이제 이걸 뭘로 바꿔? 플러스로 바꾸면 되고 t는 s제곱 마이너스 s 플러스 일 플러스 s분의 얼마?
X.
s 이렇게 되죠. 확인 좀 해볼게. s 틀린 걸로 가면 안 되니까. 음. 이거 통분하면 통분되나?
계산 똑바로 한 거 맞나 이거? 뭔가 아닌 것 같은데. s제곱 마이너스 s 플러스 s 세제곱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s. 아, 맞네. 이거 이거 없어지고 ss 없어지고 일단 식이 일 플러스 s에 뭐가 된다? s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 어, 여기까지 맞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뭐랬냐니까 이거에 어, 접선이 y축과 t가 되도록 하는 s 값을 이거 지티래. 그러니까 지금 t랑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y는 여러분 만약에 일 플러스 x에 x 세제곱이 있는데, 그죠? 여기 x 자리에다가 또 다른 그 지티를 집어넣었지. 그럼 지금 이게 어떤 관계가 되는 거야?
역함수.
S, 요 지금 t 요, 요, 어, 역함수 관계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음, 지금 요 s 자리에다가 지금 문제에서 지티라고 했잖아. 그럼 여기다가 만약 지티를 집어넣으면은 일 플러스 지티에 얼마? 지티 세제곱이죠. 그럼 이게 어떤 함수랑 역함수 관계일까? 에이치티 하나 잡을까, 선생님이? 에이치티라는 걸 하나 잡으면은 뭐? 일 플러스 t 뭐 t 세제곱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요거랑 누구랑 지티랑 만약에 역함수 관계가 어떻게 돼? 얘를 지티로 바꿔버리고 x 값을 y로 바꾸고 여기 y 값을 뭘로 바꿔? t로 바꾸잖아. 그럼 이 식이 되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지금 일단은 지티라는 식, 요 값, 요 식이 결국 요런 식에 뭐가 된다? 역함수다라는 걸 일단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지금 t랑 막 g가 이렇게 s 막 이렇게 있으니까 애들 헷갈리는데 이게 그냥 그냥 y는 일 플러스 x, x 세제곱일 거 x 세제곱에다 gx 집어넣었다라고 하면 원래 그 y는 일 플러스 s, x의 x 세제곱은 그 gx 함수에 뭐가 된다? 역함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여기 막 g가 들어가고 t가 들어가고 s가 들어가니까 헷갈리, 헷갈리는 겁니다. 알겠죠? 다시 정리하면 뭐다? 그냥 이렇게 정리해도 된다. 헷갈리면 gx 함수의 역함수는 누구? 에이치엑스고 이 에이치엑스가 지금 누구다? 일 플러스 x에 누구? x 세제곱이다. 이렇게 정리하면 돼. 요 관계가 헷갈리면 됐습니까? 근데 지금 문제에서 지금 뭘 풀어라 했죠? 이제 이 역함수 역함수에 뭘 구하라 했다? 이분의 일에서 지금 어디까지? 사분의 이십칠까지 이 지티 적어놨죠? 지티 디티 구하라. 그럼 쌤이 이게 지엑스 적좀 우리는 이제 이거 이해했으니까 이게 적, 적읍시다. 어. 지티, 지티는 누구의 역함수다? 에이치티의 역함수죠. 근데 그 역함수의 이분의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사분의 이십칠까지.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까? 지티가 만약에 이게 지금 무슨 함수였어? 아까 전에. 아, 이건 아니죠. 이건 또, 이건 또 따로 그려야 되겠네. 일 플러스 t의 t 세제곱이면은 이것도 뭐 어쨌든 지금과 느낌 나죠?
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일
그래서 이쪽에다가 말을 하니까 이것도 똑같이
마이너스 일
뭐 이렇게 그립시다. 마이너스 일은 뭐 없고, 그죠?
나누기
하면 되겠지? 어, 이게 지금 뭐고? 에이치티라고 치고 됐습니까? 이쪽에 지금 뭘 구한다? 뭐 이렇게 해서 뭘 지티를 하나 구합니다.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건 뭐다? 이 지티 함수, 이 에이치티의 무슨 함수? 역함수의 지티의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? 뭐 대략 한 이분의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사분의 얼마까지? 이십칠까지의 뭘 구하라 했다? 이 부분의 넓이 구하라 했잖아, 그지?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거? 원함수에서 뭐가 되는 거? y 값이 얼마 되고 이분의 일 맞나? 이거 팔분의 일 아닌가?
네.
어, 그냥 이분의 일이네. 아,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나오겠다. 가능합니다. 다시 뭐냐니까 여기가 얼마? 자, 역함수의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이십칠까지 구할 거면은 요게 이제 서로 역함수가 이렇게 해서 이건 여러분 역함수 문제 뭐 기본 개념서에서도 많이 봤죠? 이렇게 대칭하고 뭘 구하는 거야? 요쪽에 이제 요걸 구해서 내가 뭐 하는 거지? 대신 구하는 거죠. 그럼 아까 전에 요 에이치엑스 함수가 일 플러스 t의 t세제곱인데 요거는 뭐 사실 좀 찍어줘야지. 저게 이분의 일 나오는 거하고 t가 얼마일 때야? 일일 때죠. 그러니까 요게 에이치 일일 때 얼마야? 이분의 일이고 눈치껏 이게 사분의 이십칠 되려면 요거 h가 얼마일 때야? 삼일 때죠. 이게 사분의 얼마다? 이십칠이다. 그럼 이게 그래프가 지금 대략 여기가 지금 일, 그래프가 좀 이상해지긴 한데 그냥 이 여기 끄지 말고 그냥 대칭성만 우리가 활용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얼마? 일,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얼마야?
삼 콤마
삼, 사분의 이십칠. 이런 문제는 이거 막 맞출 필요 없다. 대략적으로 뭐 이게 대칭성인 것만 여기는 이분의 일, 얼마 되고 일 되고 여기는 얼마 됩니까? 사분의 이십칠, 얼마 되는 삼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그럼 나는 지금 이걸 어떻게 구하면 될까? 결국 내가 이걸 구하려면은 지금 요 사각형 구한 다음에 뭘 구해? 요 사각형 빼고, 그러니까 지금 자, 나는 이걸 구해야 되는데 대신 이걸 구할 겁니다. 이걸 구할 건데 요걸 구할 때 어떻게 구할 거냐니까 여기서 요 사각형에다가 누구 빼고 요 밑에 노란 사각형 빼고 요 노란 사각형 빼고 그 다음에 뭐 일에서부터 삼까지 누구를 적분할 거다? 에이치티를 적분해서 뺄 겁니다. 이거 적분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내가 원하는 지금 이 넓이 S, 여기 에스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? 대신 이걸 구할 겁니다. 원하, 이게 역함수를, 역함수 넓이 대신 원함수의 조부분을 구할 건데 어떻게 하면 돼? 이 전체 사각형에서 누구 빼고? 작은 사각형 하나 빼고 그 다음에 뭐? 이 에이치티 함수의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삼까지 적분한 거를 뺄 거야. 따라왔죠?
네.
이런 거 봤, 봤지 여러분들?
예.
어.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자, 삼 곱하기 얼마? 사분의 이십칠과 여기다 빼기를 합니다. 누굴 빼? 요 작은 사각형, 작은 사각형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빼고요. 빼기 또 누구 합니까?
여기가 지금 일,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지금 삼, 지금 여기 이 좌표랑 여러분 그냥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거. 예, 뭐 헷갈리니까. 뭘 뺀다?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삼까지. 저 에이치티 적분하는 거. 이거죠. 이 부분 넓이 빼는 거야. 그럼 에이치티가 지금 어떻게 돼? 일 플러스 t에 어떻게 돼? t세제곱 dt. 요거 하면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분의 팔십일에 빼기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뭐 사분의 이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적분을 어떻게 해야 될까? 나누기를 하는 방법도 있고 치환도 있는 방법도 있는데 쌤은 그냥 나누기 하겠습니다. t세제곱을 나누면은 t 플러스 일 하면은 t제곱, 그럼 t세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일 얼마?
예.
마이너스 일 되죠, 그죠? 따라왔습니까?
예.
그럼 요거는 우리가 이제 적분하면은, 자, 이제 좀 한번 적고 적분합시다. 몫이 얼마야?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고 일 플러스 t에 나머지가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일. 그러니까 t세제곱이 여러분들 요거 곱하기 요거 더하기 요건데 요거 여러분 약분하는 거 혹시나 안 까먹었죠? 어허. t세제곱 대신 요거 곱하기 요거에다 요거 쓰면은 분모랑 요, 요거 약분되니까 이제 몫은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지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위에 이렇게 분모랑 같이 남아있어야 됩니다.
예.
dt. 그래서 이거는 뭐 사분의 칠십구고요. 여기 있는 거는 우리가 적분하면 어떻게 돼? 삼분의 일에 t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t제곱 플러스 얼마? t. 여기다가 마이너스 ln 일 플러스 t죠. 여기다 지금 얼마를 집어넣어야 된다? 내가 일과 어디 사이? 삼이죠.
예.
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돼 그냥. 아이고야. 그래서 계산 마무리 해보면은 계산도 뭐 꽤 계산 시간이 삼분의 얼마야? 이십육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분의 구, 일이니까 팔 플러스 이 마이너스 ln 사이니까 ln 이죠.
예.
음. 요거 계산하면 요건 사고 마이너스 이. 뭐 계산해야 되지 이제. 이 분모가 십이쯤 나오죠. 십이에 아, 여기 지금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ln이 나오는 거 맞네. 십이로 하면은 칠십구에 삼 곱하면 삼, 구, 이십칠, 칠삼, 이십이, 이백삼십칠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, 육, 사, 이십사, 마이너스 백사.
일십오.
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죠. 마이너스 이인데 저기 하면 플러스 이 하면은 이십사가 플러스 이십사가 플러스 ln 이입니다. 이거는 마이너스 ln인데 여기 마이너스 붙어있으니까 플러스 ln으로 풀려나와야 됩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? 이 이렇게 되고 대략 위에 있는 게 그럼 얼마쯤 나오냐니까 마이너스 팔십, 마이너스 백오십칠. 어, 십이분의 백오십칠 나오네. 십이분의 백오십칠 더하기 얼마? ln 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이렇게 풀면 된다. 됐죠? 한번 다시 풀게요. 삼십 초 줄게. 한번 끄고.